일 분에 올리는 거야.
아니 아니
진짜 개 골 때림.
아니 나 이십일 일 날 올릴라 했는데.
<laughs> 넌 뭐야? <laughs> 양심이 한 시간에 날린 게 말이 되니?
한 시간 날.
라비라비추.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시간 없다. 빨리 빨리. 어. 여기도 살짝 안 발려있네.
바보야?
양옆을 잘 바르는 게 너무 힘듦. 더 바르면은 애가 뚝 떨어질 것 같고 안 바르기에는 비어 보이고.
그러니까. 저기도 안 발리.
어디?
네 번째.
아, 아씨. 얘를 쓸지 안 쓸진 잘 모르겠는데 이런 데가 바르기 좀 힘듦. 아, 이렇게 뜨는 거 싫은데.
미모. 잘 자. 잘 자.
으앙. <laughs>
너 뭐 남았어?
이거만 하면 되긴 해.
끝이야?
응. 뭐 저거는 입고 나서 달아야 되는 거라서 지금 못해.
쿠조텐!
구조텐!
쿠조텐!
귀여워? 아기야?
전, 전기요. 이게 무슨 일이야? 뭐야? 야! 야! 이거! 야, 이거 뭔데? 야, 이거 뭔데? 야, 쌈장 냄새나. 쌈장이니까. 와, 대박. 이게 뭐야? 상장? 어?
참 잘. 참 잘해. 이게 뭐야?
야, 저건 뭐냐? 운동 한 번도 안 했어.
와!
사 년.
야, 이게 뭐야? 야, 귀여운데?
안녕, 나는 땜이야.
뭐야? 어, 뭐야? 뭐야?
귀여워. 안녕, 나는 땜이야. 땜이 브레이크 먹을래?
인형 지금 여기 인형이 얼마나 많은데?
와!
와! 와!
안녕하세요. 이건 뺀지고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이거고요. 이러세요.
저게 뭐야?
오늘부터 치과에서
너네 후회할 텐데.
야, 지금 여기 쌈장 이길 사람 없다 여기. 자.
저희 쌈장이 있으니까 또 헷갈리.
비벼 먹어라, 비벼 먹어.
야, 야, 빡빡이 뚝딱이다 야.
쌈장이랑 같이 드세요.
아! 이거. 어제 가을에서 뺏었어.
어, 심지어 가을인 거야.
가을인 거야. 가을이 냄새 냄새. 야, 너, 너 개야? 너 진짜 개돌이야?
내 수건.
근데 와, 이거. 야, 진짜 야, 이거
빌릴 사람.
이게 너, 너 하나 너
저예요? 왜? 제기차기.
야, 야, 이거.
야, 나와.
해봐, 해봐, 해봐.
이제 어디 제기차기.
아니, 해봐, 해봐, 해봐. 야, 잠깐만.
어, 이거 너무 찐득해.
오! 왜 이렇게 잘해? 와, 뭘, 뭘 보여줄까? 이거 왜 거기서 나와?
고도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진짜였으면 진짜였으면 백 점.
이거 인조야?
가짜야.
왜 이게 집에 있어?
이거는 창고에 있던 아이. 아니, 이게 왜 거기서 나와?
너 디오니소스야?
나 머리 왜 나, 머리야, 나 목이 왜 돌아?
짜자자,
오케이.